새우가 나온 드라마 이름이 뭔지 알아요? 대하 드라마. 실론티가 뭐냐면은, 와, 제가 이제 대학교 때 길에서 번호 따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그거 자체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제가 제 석촌 살았었는데 잠실에서 석촌 가는 그 버스를 딱 탔는데 거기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의 여성분이 계셨어요. 딱 커트 머리에 뭔가 육감적인 몸매 해가지고 무조건 번호 따야 된다. 근데 버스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꽉 차 있었어. 그 사람은 앞에 타 있고 나는 뒤에 타 있고 이걸 다가갈 수가 없었어. 마음속으로 혼자 스스로 저 사람이 내가 내리는 곳에 내리면은 무조건 번호 딸 거다. 우선 탁 내려가지고 그냥 괜히 혼자 떨리는 거 있지. 아, 내렸을까? 내렸을까? 싹 봤는데 내린 거야. 저 사람이 내렸으니까 이제 번호를 따야 되겠다 했는데 그때 너무 마음에 드니까 오히려 부담스러운 거야. 일단 따라갔어요. 작전을 짜기 시작했어. 이번에는 뭔가 평범하게 하지 말고 좀 다르게 해봐야 되겠다. 그 여자를 따라가면서 얼른 슈퍼에 들어가서 실론티 두 개를 딱 사가지고, 왜 실론티인지 몰라. 그냥 손에 집힌 게 실론티였어. <laughs> 탁 나왔는데 그 여자 없는 거야. 막 뛰어갔지. 그 방향으로 딱 지나오는 거야. 어! 해가지고 밤이었거든요. 지금 생각하면 진짜 무서웠을 거야. 갑자기 나 같은 애가 오더니만 그 여자는 어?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나도 어? 이러면서 어 저 그 음, 음, 저 이거 이거 하나 드세요. 미친놈이지. 어제는 딱 줬어. 봤더라고. 당황하더라고. 그래서 버스에서 제가 되게 뚫어져라 쳐다봤거든요. 그냥 계속해. 분명 그 여자도 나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쳐다봤었어. 이렇게. 그래서 내가 저 버스에서 봤죠. 그러니까 그분이 예? 무슨 버스요? 아, 아니요. 안 봤어요? 본 줄 알고 따라왔는데? 아니, 아니 그러면서 이제 나도 정신 차려가지고 아 사실 사실은 잠실에서 버스 타시는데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계속 쳐다보다가 버스가 너무 북적북적해서 제가 가까이 다가가지 못했습니다. 이거 제가 시, 직접 산 거예요. 이거 원 플러스 원 아니고 진짜 제가 두 개 제가 제 가격 주고선 산 거예요. 버, 번호 좀 주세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 여자분이 응? 하더니만 딱 이렇게 찍어서 주는 거야. 나 대박이다. 오, 감사합니다. 씨, 이거 딴 번호 아니야? 오, 어, 진짜 맞네요. 오, 감사합니다 했어. 그 여자분이 갑자기 어떤 것 때문에 번호 따시는 거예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번호 땁니다. 아, 그래요? 근데 어, 저는 남자친구가 있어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씨, 속으로는 뺏어야지 이 생각했지만 그거를 말하기 좀 그랬어. 그래서 유도리 있게 재밌게 하면 되는데 거기서 아, 그럼 뭐 동네 친구라도 하면 되죠. 네, 들어가세요 하고선 뛰어갔어. 옆에 고양이가 있는 거야. 고양이한테 안녕 이랬어요. 그래서 이제 집에 와가지고 이거 번호를 지워버렸어. 남자친구 있다고 하니까. 근데 갑자기 카톡 오는 거야. 고양이한테 인사하네요. 푸, 웃기다 이런 거야. 기분 나쁘면서 기분 좋은 거 알아요? 아, 그 보셨군요. 아, 부끄럽네. 괜히 부끄러웠죠. 또 싸이월드를 염탐했어. 남친이랑 사이가 너무 좋더만. 근데 그래도 보고는 싶은데 돈은 없으니까 김밥 천국은 너무 좀 그렇고 뭐 빕스 이런 건 못 사주고 그래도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 <laughs> 그래서 아, 미소야. <laughs> 그 당시에 석촌 근처에서 번호 많이 땄어요. 이라는 친구가 또 생각이 나네. 석촌 호수에서 딱 올라가는데 아직도 기억나. 몸매가 너무 좋은 거야. 또 커트머리야. 첼로 가방 같은 걸 딱 들고 있는 거야. 초록색 자켓 입고 있길래 내가 올라가가지고 와, 진짜 마음에 든다. 번호 주세요. 전공법으로. 어? 예? 그러니까 우리 밥 한번 먹어요. 예? 문자했어. 너무 재밌게 주고받는 거야. 또 싸이월드 염탐했죠. 너무 아름다워. 내 스타일이야. 아, 뭔가 힘을 실어야 되겠다. 술집을 가기로 했어. 저는 술을 진짜 못하거든요. 오버한 거지 나름. 이거 그냥 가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laughs> 그런 거 있잖아. 새우가 나오는 드라마는 대하 드라마 이런 거 알아요? <laughs> 제주도에 말들만 사는 나라가 있었는데 갑자기 태풍이 날라와가지고 암말만 날라갔어. 순말이 너무 어이없어서 한 말? 하, 할 말이 없네. <laughs> 그리고 그 암말 <laughs> 암말들이 자기들만 어디 착지해가지고 어이없어서 보니까 순말들이 없어. 너무 어이없어서 암말들이 한 말. 하, 해줄 말이 없네. <laughs> 막 이런 거, 막 이런 거 있어. 뭐 이런 거를 내가 엄청 준비해서 백 개를 탈달이 외워가지고. <laughs> 지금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건데 그때는 그게 통하던 시절이에요. 자연스럽게 하면 돼 사실은. 앉자마자 자 우리 그러면은 뭐 드실래요? 아 이거 시키시고 기다리는 동안 어, 심심하니까 웃긴 얘기 해줄게요. <laughs> 그럼 걔가 예? <laughs> 당황했어. 근데 난 당황한 것도 못 읽어. 새우가 나온 드라마 이름이 뭔지 알아요? 예? 대하 드라마. 와, 난 그때는 잊을 수가 없어. 그 친구의 표정. 근데 준비한 게 있잖아. 계속했어요. 거의 오십 개는 했어. 한 번은 안 웃었어. 그리고선 이자카야잖아, 이자카야. 메뉴 하나 먹고 소주도 거의 반병밖에 안 마시고 일어났어. 이건 실패다. 나오자마자 헤어지는 거야. 이 여자가 나한테 어느 쪽으로 가세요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나는 어, 저 이쪽으로 가요 했어. 그쪽은 어디로 가세요? 이쪽으로 간대. 사실 내가 사는 쪽은 이쪽이었거든. 그러니까 내가 왜 이쪽으로 간다고 했냐면은 집 방향조차 부끄러워서 알려주기 싫었어. 그래서 이 여자로 갔어. 그러고서 나 이 간 다음에 돌아오는데 <laughs> 그때 표정이 나를 경멸하는 표정이야. 이 여자가 내가 그 여자를 미행했다고 생각하는 표정인 거야. 진짜 최악이었어 진짜 그때. 와, 다시는 이런 짓을 하면 안 되겠다. 어떻게 보면은 그때 그 경험 덕분에 조금 눈치가 생겼다고 해야 될까? 사실은 전화번호를 일부러 많이 땄었어요. 사실은 경험, 무대 경험. 나한텐 그들이 무대였어. 어, 어. 네. A mí me gusta mucho ella, pero no le gustó yo Byung-sun.